각목수생이란 어려운 사람에게 없는 것을 내놓으라고 억지를 부리며 강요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전 세계는 지금껏 겪어보지 못한 고통과 불안에 중증 환자처럼 신음하고 있는데 처방전도 없고 출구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오늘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란에는 합심하고 서로를 배려해도 어려울진대 약 200만 명의 조합원을 거느리고 있는 민주노총과 한국노총은 전년도보다 최저임금을 16.4%나 더 올려야 한다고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린 최저임금위원회 6차 전원회의를 박차고 나가버렸습니다. 560만 자영업자들은 서서히 끓는 물속의 개구리처럼 숨결이 거세지고 있는데 화성에서 온 사람들처럼 현실을 지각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주장만 일방적으로 펼치고 있는 귀족화된 양대 노총의 실상을 오늘의 주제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1995년 11월 11일 42만여 명으로 설립된 민주노총은 당시에는 불법이었으나 1997년 합법으로 공식 인정받으며 초대위원장에 권영길, 수석 부위원장에 단병호가 선출되었고 이들은 17대 국회의원으로 입성하며 세계 최강성 노조로 명성을 떨치게 됩니다. 창립선언문은 이렇습니다. 민주노총으로 결집한 우리는 인간다운 삶과 존엄성을 유지할 수 있는 노동조건의 확보, 노동기본권의 쟁취, 노동 현장의 비민주적 노동척결, 산업재해 추방과 민주적 개혁을 통해 전체 국민의 삶의 질을 개선함과 더불어 조국의 자주 민주통일을 앞당기기 위해 가열찬 투쟁을 전개할 것이다. 이와 함께 우리는 핵무기 종식을 통한 세계평화 실현을 위해 노력할 것이다. 노동문제의 범주를 훨씬 초월하는 자주통일, 핵문제까지 가열차게 투쟁하겠다는 창립선언문에 이미 세계 최강성 민주노총임을 천명해 놓았습니다. 민주노총 조합원의 평균 연봉은 약 7,400만원 정도이고 자동차, 금융, 전자, 언론 등의 종사자 평균 연봉은 1억 원가량이나 됩니다. 반면 우리나라 노동자 전체의 평균 임금은 연봉 약 3,591만원에 불과하고 아예 임금을 받지 못하는 실업자가 공식적으로 103만 명에 이르고 구직단념자 51만 명을 포함한 실망 실업자가 250만 명이나 되며 청년 실업률이 9.5%나 되는 현실에서 민노총 조합원은 철밥통을 꿰차고 해고를 모르는 집단입니다. 최저임금을 1만원으로 올려라, 비정규직을 없애라, 청년 실업률을 없애라, 탄력근로제를 없애라는 등 온갖 선심성 생색은 다 내놓고 있지만 정작 자신들의 양보와 희생은 전혀 없이 말만 앞세우는 귀족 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협상과 타협을 모르는 오렴치 집단으로 굳혀가고 있습니다. 노동자 500인 이상 대기업 정규직 노동자 월평균 임금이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미국이 4,736달러, 일본이 4,079달러, 프랑스가 5,238달러, 한국은 6,097달러나 됩니다. 국민소득이 한국보다 1.5배 이상 되는 나라의 임금보다 한국 대기업 임금이 더 높은데 한국 제품의 국제 경쟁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전태일 정신 계승을 입에 달고 툭하면 시위나 파업에 임하고 있지만 노동자의 인간다운 삶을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바친 전태일은 굶고 있는 노동자들에게 쿨빵 하나라도 사먹이기 위해 차비 30원으로 쿨빵을 사주고는 20리길을 걸어가다 파출소에서 잠을 잔 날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격화소양이라 했습니다. 신은 신 위로 가려운 데를 긁는다는 뜻으로 일이 아무런 효과를 나타나지 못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지금 같은 시국에 최저임금 16.4% 인상 타령을 하는 양대 노총이 합리적 사고로 현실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560만 자영업자를 비롯한 국민들은 매우 매우 힘들어질 거라고 코스모스메아리가 메아리쳐 봅니다.